가정과 함께하는 오렌지 축제.
오렌지 축제. 오늘까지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으실 수 있어요. 1부 예배 후에는 본당 출입구 한 곳에서 촬영하실 수 있어요.
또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본당 출입구 비전홀로비 교회 카페 앞 야외에서 찍으실 수 있어요.
오늘은 특별히 인생 네컷 포토부스가 본당 1층 목양실에 설치돼요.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어요. 가족, 속회, 선교회별로 즐겁고 행복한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3시에는 싱어송라이터 김보규님을 초청하여 힐링 콘서트를 가져요. 성경 이야기를 담은 찬양을 통해 위로와 행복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콘서트 후에는 가정별 행운권 추첨이 있어요. 행운권에 가정의 이름을 적으시고 두 번 접어서 행운권함에 넣어주시면 되어요. 현장으로 참석하신 분들에 한해서 20가정 선물을 드립니다.
가정과 함께하는
오렌지 축제 모두 함께해요.
모두 함께해요.